나는 매일매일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요. 지혜가 쑥쑥 감사가 쑥쑥 큐티아이로 자라갈래요. 나는 매일매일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요. 지혜가 쑥쑥 감사가 쑥쑥 큐티아이로 자라갈래요.
안녕, 우리 Good Seed 친구들 잘 지냈어요? 오늘 전도사님이랑 변함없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요. 그러기 전에 전도사님이랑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 도와주셔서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오직 예수님만 우리의 구원의 길임을 저희들이 믿고 깨닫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흠이 없어요. 시편 18편 30절 말씀. 하나님의 길은 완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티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길은 완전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티가 없습니다. 저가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들에게 방패가 되어 주십니다. 우와, 여기 사과들 좀 한번 볼까요? 여기에서 썩은 사과는 어떤 것일까요? 이것도 썩고 요것도 썩고 요것도 썩어 보여요. 그치만 썩지 않고 깨끗해서 우리가 먹기 좋은 사과는 어디 있을까요? 네, 바로 여기 있네요. <laughs> 여러분, 전도사님 좀 볼까요? 우리가 지금 이 깨끗하고 흠이 없고 벌레가 먹지 않은 사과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하세요. 자로 잰 것처럼 완벽하세요. 사람의 말은 믿을 수 없고 사람은 우리를 도와준다고 하여도 도와주는 데에 한계가 있고 우리를 끝까지 지켜줄 수 없지만 1.1획도 하나님께서는 거짓이 없으시고 그 말씀은 오직 진리이고 그리고 흔들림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흠이 없는 하나님의 말씀 오늘 한번 그려볼게요. 하나님의 말씀도 아무런 흠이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안내하기에 부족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참 기쁨을 줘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배워요. 자, 여기 볼까요? 전도사님이 1.1획도 틀림없는 성경책을 한번 그어볼게요. 자를 대고요. 먼저 여기를 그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가보고 여기도 요렇게. 자, 한번 위에 있는 성경책이랑 정확하게 한번 따라서 그려볼까요? 이렇게 여기도 그어보고요. 또 어디 그어볼까요? 또 여기도 그어보고요. 또 이렇게도 그어보고요. 또 이렇게 그어보고요. 또 이렇게 한번 그어볼까요? <laughs> 여러분들은 전도사님보다 더 잘 그릴 것 같아요. 아, 여기가 이렇게 돼 있네. 오케이. 와. 여러분들은 전도사님보다 더 잘 그릴 것 같아요. 전도사님은 mistake 했네요. <laughs> 자, 십자가 한번 그려볼까요? 이렇게 그려보고요. 이렇게 그려보고요. 이렇게 그려보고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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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조금 앞으로 가고요. 우와, 우와. 자, 이제 점점점 완성돼 가고 있어요. 오케이. 자, 여러분들이 만든 성경책 한번 예쁘게 색칠도 해볼까요?
네, 우리가 이렇게 성경책을 한번 자를 대고 그려봤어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길을 갈 때, 엄마가 아빠가 차를 운전할 때, 엄마 아빠가 띠띠띠띠 이렇게 차 앞에 폰을 연결해서 지도도 켜놓고 어디 어디 갈 거라고 주소도 찍고 하지요. 여러분, 우리가 차를 탈 때 어느 집을 가거나 어디를 갈 때 길을 알려주는 내비게이션이 있듯이 우리가 구원을 갈 수 있는 길을 가르쳐주는 거는 오직 예수님밖에 없어요. 우리의 내비게이션, 우리의 마음속의 내비게이션은 오직 성경 말씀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전도사님이랑 같이 큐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것, 그것이 바로 진리이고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길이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깨닫고 오늘 전도사님이랑 애벌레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우리 맛있는 사과를 많이 많이 파먹는 애벌레를 한번 만들어 봐요. 전도사님이 이렇게 마시멜로로 애벌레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마시멜로로 만들 수 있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전도사님은 이렇게 <gasps> 한번 놀이를 해봐요. 애벌레를 만든 걸 우 이렇게 이렇게 애벌레가 기어가는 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조그만 마시멜로를 이렇게 꺼내 놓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빵 볶는 쇠 철사 있지요? 요거를 이렇게 뜯어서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종이를 뜯으세요. 이렇게 종이를 뜯어서 이렇게 뜯기가 조금 어려우니까 엄마한테 꼭 도와달라고 하세요. 그렇게 한 다음에 요거를 한번 껴볼게요. <laughs> 전도사님이랑 이렇게 또 이렇게 마시멜로를 쭉쭉쭉쭉 끼고 쭉쭉쭉쭉 빠져나오지 않게 이렇게 묶고요. 한번 애벌레를 만들어 볼게요. 자, 동글동글한 구글리 아이를 붙여도 좋고요. 아니면 좀 전에 전도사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마커로 눈을 그려도 좋아요. 자, <laughs> 아이고, 좀 떨어지네요. 자, 이렇게 <laughs> 좀 많이 바를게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애벌레를 한번 이렇게 여러분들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애벌레, 마시멜로로 만드는 애벌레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Play-Doh로, 집에 Play-Doh가 있으면 또 Play-Doh로 이렇게 동글동글동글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놔둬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또 예쁘게 눈을 이렇게. <laughs> 그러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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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애벌레 종류도 여러 가지 이런 식으로 또 이런 식으로 또 이런 식으로 애벌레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또 하나는 전도사님이 또 종이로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반을 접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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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린 다음에요. 이렇게 끝을 동그랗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요거를 피면은 이런 또 애벌레가 나와요. 그러면 또 여러분들이 또 애벌레 눈도 한번 그려볼까요? 종이로 만든 애벌레, Play-Doh로 만든 애벌레, 마시멜로로 만든 애벌레 이렇게 있어요. 또 우리가 이런 종이 위에다가 테이프를 붙이고요. 여러분들이 마시멜로를 이 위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붙여도 좋아요. <laughs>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기어가는 꿈틀꿈틀꿈틀 기어가는 마시멜로를 한번 이렇게 애벌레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전도사님 볼까요? 1.1획도 틀림이 없고 거짓이 없고 정확하신 예수님, 오직 그분만 따라가면 우리도 실수하는 일이 없어요. 오늘도 전도사님이랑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봤어요. 오늘도 하나님만 붙들고 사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라고, 강은미 선생님이 하시는 율동도 따라해보고 전도사님이랑 내일 또 만날게요. 그럼 안녕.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시편 23편 6절 말씀. 아멘.